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야곱이 세일 땅 에돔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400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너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살펴본 말씀에서 라반과 야곱과의 긴장 관계가 언약을 맺음으로 해소되고 이제 라반은 고향으로 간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본문은 이제 야곱이 아버지 이삭이 있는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에 있었던 일을 소개해 줍니다. 라반과의 문제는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언약 체결로 잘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었죠. 바로 형 에서였습니다. 장자의 축복을 가로챘던 과거의 그 일 때문에 에서가 자신을 죽이려 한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이 무거운 숙제를 안고 야곱은 이제 20년 만에 고향 땅을 향해 가게 됩니다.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고향으로 가는 길에 야곱은 하나님의 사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20년 전에 하란으로 향할 때도 꿈에 하나님의 사자들을 만났었죠. 그때의 그 꿈, 하나님의 사자들과의 만남, 이것이 야곱에게는 얼마나 큰 힘과 또 용기가 됐겠습니까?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자들과의 만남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더없이 힘이 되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런데 별다른 언급은 없이 야곱은 하나님의 군대를 만났기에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고 짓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3절에서는 야곱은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형 에서에게로 먼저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라고 하면서 전할 말을 줍니다. 에서를 뭐라고 부릅니까? 내 주라고 부릅니다. 자신은 주의 종 야곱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까지 하면서 사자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의 핵심은 은혜 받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지난날에 자신의 잘못을 용서하고 맞이해 주기를 바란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사자들을 보냈는데 사자들이 돌아와서 어떻게 말합니까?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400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은 형 에서가 400명을 거느리고 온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에서가 만약에 야곱을 용서하고 환영한다면 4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데리고 올 이유가 없겠죠. 환영 사절단을 400명이나 데리고 올 이유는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합니까? 7절 말씀을 보면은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그 상황에 대해서 심히 두려워했습니다. 여기에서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은 죄의 결과는 우리를 두렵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자신이 과거에 저지른 일 때문입니다. 지은 죄가 없다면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두려운 마음은 죄와 관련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두려움이 있다면 어딘가에 영적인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두려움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를 물리쳐 주시고 담대함으로 바꿔주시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야곱은 심히 두렵고 답답한 가운데서 어떤 행동을 취합니까? 가축들을 두 떼로 나눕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에서가 한쪽을 치면 한쪽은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에서가 자신을 칠 것이라고 거의 확신하고 인간적인 대책을 미리 마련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두려움 가운데서 인간적인 대책을 세우는 야곱을 보면서 생각하게 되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군대를 먼저 만났다는 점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사자들을 만나서 마하나임이라 이름 짓고 그곳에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큰 용기와 힘을 얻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에서의 400명의 사람에 대해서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심히 두려워하고 답답해하고 그로 인해서 한쪽을 치면 한쪽을 피하겠다는 대비책까지 마련합니다. 연약한 우리 인간의 본연의 모습을 우리는 야곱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군대보다 에서의 군대를 더 두려워하고 있는 야곱의 연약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를 더 두려워합니까? 사람의 군대를 더 두려워합니까? 하나님의 군대를 더 신뢰합니까? 아니면 사람의 군대를 더 신뢰합니까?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더 의지합니까? 눈에 보이는 사람의 힘과 능력을 더 의지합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보다 눈에 보이는 것을 더 의지하게 되지만 어떤 것이 더 강력한지를 알아야 합니다. 에서의 400명이 더 강합니까? 하나님의 사자들이 더 강합니까? 우리는 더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두려움을 담대함으로 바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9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은 야곱의 기도입니다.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 은혜를 베풀어 달라 그렇게 구합니다. 사실 하나님의 약속에는 변함이 없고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 약속을 수행해 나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야곱에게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부족한 것입니다. 그 약속을 신뢰한다면 두려워할 것도 없고 이렇게 기도하지 않을 텐데 부족한 믿음 가운데 이와 같이 간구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것은 두렵고 힘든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는데도 기도하지 않고 자신의 힘으로 애써 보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내 힘으로 다 해보고 나중에 가서 기도를 최후의 수단으로 여기는 것 역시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 우리는 우리의 힘과 지혜를 내려놓고 재빨리 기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더 신속하게 힘입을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내가 진정 믿고 의지하는 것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면서 내가 내 힘으로 해결하는 것보다 비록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그 경륜 가운데 우리 삶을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심을 믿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결코 우리 안에 죄가 있음으로 인해 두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눈에 보이는 사람을 두려워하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비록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더욱 강력한 하나님의 군대를 더욱 신뢰하고 의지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복된 길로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의 그 이끄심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